여러분, 구독은 무료입니다. 구독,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. 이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2022년도에 새롭게 출시된 할리데이비슨 모델이죠. 나잇스터라는 모델이고요. 1000cc 이하의 바이크가 또 새롭게 출시가 됐습니다. 기존에 이제 아이언 883이나 48을 생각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모델을 유심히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새롭게 출시되자마자 바로 구입하게 되면 출고가 가능한 상태인 모델이기도 하고요. 역시나 이제 할리데이비슨에서 가장 작은 형태의 시트고도 낮고 초보자분들을 위한 모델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. 이 모델은 곧 있으면 한남점에도 전시를 할 예정입니다. 전시차가 들어오면 또 제가 직접 앉아보고 영상을 찍어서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 모델의 가격은 2690만원이고요. 새롭게 출시된 모델이라서 특별한 프로모션은 없고 40만원 개별 소비세 할인만 적용이 됩니다. 컬러는 세 가지로 출시가 되는데 기본적으로 블랙 컬러, 그리고 gunship gray, 그리고 redline red 컬러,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출시가 되는데 지금 많은 사진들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컬러가 바뀌는 부분은 연료 탱크 부분만 색상이 바뀝니다. 앞뒤 휀다는 모두 블랙 컬러로 되어 있고요. 연료 탱크 색상만 바뀌는 점을 기억해 주시고요. 이 모델을 8월 달에 구입하게 되면 빠르게 출고가 가능하니까 기존에 작은 모델 생각하셨던 분들은 저에게 빠르게 연락 주시기를 바랍니다.